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아, 제가 대학생 때에 아, 교회학교 교사했는데 시골 오지에서 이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 교회에 여름 성경학교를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교사, 이제 아주 훈련된 교사 네 명이 한 팀을 이뤄서 삼 박 사 일을 인도를 하는데 그것이 시골교회에 소문이 난 거예요. 시골교회는 성경학교를 하고 싶어도 교사가 없어서 또, 어, 방법을 몰라서 또, 어, 재료가 부족해서 못하는 교회가 태반입니다. 그런데 청년 교사들이, 도시교회 청년 교사들이 프로그램 다 짜고 재료 준비 다 해오고 동물 탈까지 뒤집고, 가지고 와서 뒤집어 쓰고 마을 전도까지 하니까 아, 좋죠. 어, 교회는 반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네 아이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방학 내내 그렇게 시골 교회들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성경학교를 인도했었습니다. 한 번은 아주 광활하게 넓은 논밭 한가운데에 교회가, 조그만 교회가 있고 그리고 조그맣게 마을이 있는 그런 곳에 성경학교를 갔습니다. 아침 여덟 시쯤 교회 이렇게 문 쪽에 앉아 있으면요, 저기 멀리 끝에서부터 아이들이 교회로 오는 게 보여요. 논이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마치 지평선처럼 넓게, 근데 저쪽 산 쪽에 있는 데서 아이들이 오는 게 보여요. 몇 명씩 무리를 지어서 오는데 그 아이들이 논두렁 밭두렁 사이를 이렇게 지나서 꼬불딱 꼬불딱하고 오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도 오고 저쪽에서도 오고 뒤에서도 오고 사방에서 이 아이들이 성경학교를 참석하러 오는 거예요. 이 마을에서 한 팀, 저 마을에서 한 팀.
아이들이 걸음으로 한 시간쯤 걸립니다. 근데 그 모습이 정말 그걸 지켜보면 눈물 나게 예뻐요. 그냥 오지 않고 어제 배운 성경학교 찬송을 부르면서 와요. 뭐 흰 구름 뭉게뭉게 서로 이렇게 찬양 소리가 아득히 멀리서부터 들려오는 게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 아이들과 성경학교를 하면요, 인도하는 우리들이 더 큰 은혜를 받아요. 목이 터져라 찬양해요. 그 아이들을 붙들고 눈물로 기도하고 가르치고 끝나면 또 이 아이들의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은 성전 중심의 삶을 살던 민족이었죠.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장막절 같은 큰 절기에 개인이나 공동체가 이제 성전 순례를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서울로 올라간다고 하듯이 성전이 그들의 삶과 문화의 중심이기 때문에 성전으로 올라가요. 마치 아이들이 교회로 올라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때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과 감정들을 찬양하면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성전 가운데 임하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성전 중심적인 신앙이 된 것이죠. 오늘날로 표현한다면 하나님 중심주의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범사에 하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범사에 모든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올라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묻고 기도해서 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중심적인 삶입니다. 일 절은 전체의 제목을 의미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환난 중에 부르짖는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시편이죠. 시인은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인해서 생명조차 위협받을 정도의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 고통이 마치 힘센 장사가 활시위를 당겨서 쏜 화살, 날카롭고 강력한 화살이 가슴에 꽂힌 것 같은 그런 아픔이었고, 로뎀나무 숯 같다고 합니다. 로뎀나무 뿌리로 만든 숯은 화력이 굉장히 강하고 오래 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시인의 고통은 화살에 찔린 듯하고 불에 타는 듯한 그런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의 고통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시인은 내 생명을 건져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한 것입니다.
시인이 무슨 고통을 당했는지 오 절에 나옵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과거에 다윗이요, 블레셋의 아기스에게 몸을 의탁하려다가 더 큰 위험과 고난을 당했던 적이 있었죠. 그렇듯이 메섹과 게달은 이방인의 땅입니다. 시편 저자는 아주 호전적이고 야만적인 민족들 속에 오래 거주하면서 그들과 화평을 원했지만, 어떻게든 그들과 좀 화목하기를 원했지만 오히려 시인이 무슨 말만 하면 달려들고 공격하고 핍박하고 죽이려 하고 힘들었던 거예요. 지친 거예요. 기억할 것은 그런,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시인은 오히려 화평을 구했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어 기도한 것이고 결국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보면 사람들이 마치 화가 난 것 같아요. 화난 사람처럼 싸우기를 좋아합니다. 호전적이에요. 그들의 혀는 거짓과 속임수, 남을 헐뜯고 비방하는 일에 거리낌이 없어요. 그들이 바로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직장 상사일 수 있고 동료일 수 있고 후배일 수 있고 거래처 사장님일 수 있고 옆집 이웃일 수 있고요. 아파트 윗집 또는 아랫집일 수 있고 동네 사람들 중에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이웃, 좋은 동료를 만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우리가 비록 그런 세상에 살지만 성도는 그들 가운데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무슨 수로요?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솔직한 감정과 마음을 다 토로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삶, 하나님 인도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없는 참된 평안, 참된 샬롬을 전하는 것, 그게 우리들의 사명이죠. 그게 예수를 닮은 삶입니다. 그게 이 땅에서 사는 천국인의 삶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 자체가 빛이 되는 거예요. 그 모습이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살다 보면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한, 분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우리들을 세상은 계속 속이려 들고 핍박하잖아요. 우습게 여기잖아요. 하지만 그것마저도 주님께 맡기세요. 그리고 인내하며 오히려 선을 행하며 기도하면 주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오히려 그를 높여 놀라운 상을 베풀어 주시고 대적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도 시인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하나님 앞에 올라갑시다. 그리고 우리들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주께 아뢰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또 아침마다 저녁마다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고 맡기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없는 샬롬, 이 세상에 없는 화평, 이 세상에 없는 평안을 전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드시고 건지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그 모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 입술의 모든 간구의 제목과 그리고 소원을 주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지체들을 친히 주께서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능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삶의 많은 문제들 때문에 한숨 쉬고 또 눈물 흘리고 고통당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힘 주시고 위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노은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어두운 세상에 밝게 빛을 비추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시며 주의 화평과 사랑을 전하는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부흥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에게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더하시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고 많은 영혼들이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통해서 주님 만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며 주 앞에 나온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 친히 붙드시고 그 모든 기도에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